아기 물티슈 최강자 공개 고평량 물티슈로 아기의 피부를 지켜주세요. 국내산 고품질 위생 솔루션. 아기 피부에 맞는 물티슈 찾기 힘드시죠? 또 일회용 물티슈 위생이 걱정되신다면요? 그런 고민들 이제 마렌비 아기 물티슈 뉴블루로 해결하세요. 이 제품은 국내산 원료로 만들어져 고품질입니다. 엠보싱 캡 덕분에 더욱 깨끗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답니다. 포장 단위도 칠십 매 이십 팩으로 아주 경제적이고요. 써본 부모님들은 물티슈의 부드러움과 엠보싱 캡 덕분에 위생적인 측면에서 만족한다고 하세요. 이제 마렌비 아기 물티슈 뉴블루로 우리 아기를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하세요. 한 장으로 끝내는 프리미엄 솔루션을 소개해드릴게요. 매번 얇고 쉽게 찢어지는 물티슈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이제 바꿀 때입니다. 두꺼운 프리미엄 물티슈는 칠십 그램 per square meter의 고중량이라 훨씬 더 튼튼해요. 한 장만으로도 청결을 확실히 보장하고 국내산 원료를 사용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써본 분들은 한 장으로도 충분해서 청소가 손쉽게 끝난다고 하세요. 두꺼운 질감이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많습니다. 이제 불편함 그만하시고 두꺼운 프리미엄 물티슈로 바꿔보세요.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마렌비 물티슈. 엄마들 사이에서 아기에게 안전한 물티슈를 찾는 게 큰 걱정거리였죠. 거기에 품질도 중요하고요. 그런데 마렌비 그린 물티슈는 백 매 이십 팩, 고밀도 엠보싱으로 국내산 원료를 사용해 엄마들이 안심할 수 있답니다. 아기 피부에도 안전하고 부드러움을 자랑하는데요. 써보니 정말 부드럽고 안전해서 감탄했어요. 여러 제품 중 단연 최고입니다. 우리 아이를 위한 최고의 선택, 마렌비 그린 물티슈입니다.